안녕하세요. 백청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제가 이맘때 소개해드린 농촌에서 살아보기라는 지원사업이 다시 시작되었는데요. 작년보다 지역을 늘려서 이번에는 전국 구십오 개 시군에서 매월 삼십만 원씩 생활비를 지원하고 어, 시골에서 머무는 동안 숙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현재 도시에 사시는 분들만 신청 가능하고 뭐 이렇게 동으로 끝나는 이런 지역에 사셔야 이 지원 사업에 지원할 수가 있고요. 어, 시골에서 머무는 동안 숙소를 제공하고, 어, 생활비 삼십만 원을 지원하면서 시골에서 일자리나 생활, 뭐 예를 들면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방법, 그리고 생활에서 어떻게 사는지, 아니면 농사 아니더라도 시골에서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시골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체험하고 지역 주민과 이렇게 어울리는 자리를 만들어 주면서 숙소도 제공해 주면서 생활비를 삼십만 원씩 주고 귀농귀촌을 해볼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제공하는 지원 사업인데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귀농형, 귀촌형, 프로젝트 참여형 이런 세 가지 유형으로 이제 지원할 수가 있고요. 현재도 신청 가능한 마을이 있기는 한데, 어, 마을마다 이게 신청 기간이 다 달라가지고 원하는 지역을 이렇게 미리 좀 설정해 놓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떤 마을이 언제 지원이 가능한지 미리 좀 보시고 그때 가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마을마다 이제 준비되는 기간, 숙소도 준비돼야 되고 이제 마을 사람들도 미리 공지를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이 좀 있는지라 마을마다 신청하는 기간이 좀 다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귀농귀촌 종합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하단에 귀농귀촌 종합센터 홈페이지 주소를, 어, 남겨드릴 테니까, 어, 들어가 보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작년에 이 사업에 참여한 사람 중에 십일 퍼센트 정도가 귀농귀촌을 했다고 하는데요. 도시생활에 지친 분들이나 평소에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 이번 기회를 잘 살리셔가지고 귀농귀촌이 자신에게 맞는지 아니면은 좀 안 맞는지 테스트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이나 주변에 뭐 코로나로 도시에서 좀 탈출하고 싶은 그런 지인분이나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